아, 바로 코디 끝내놨지. 바로 끝내놨지 진짜.
좋아. 여러분 혹시 오늘 메이플 월드 이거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저는 처음이라서 굉장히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 또 이거 제가 경력직이어가지고 도와드리려고.
두근두근. 아, 리얼?
그럼 좀 진행해 주시나요?
아니 그럼요. 저희 좀 한번 해봤습니다. 이거는 저는 오늘부터 이어가지고 3일 동안 메이플 월드 이제 팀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시작하고 내일 모레까지 해가지고 각자의 또 크리에이터들이 이제 진행을 할 건데, 오늘 그래서 메이플 월드 저희가 첫 번째로 할 게임은 메이플 운빨 달리기.
일단 가보죠.
참가 버튼 오른쪽 위에
어디로 들어가나요?
참가 눌러, 참가 눌러, 참가 눌러, 참가 눌러.
한 명 누구야?
한 명 어디 갔어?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이게 딸피라.
이거 뭐야?
맵
다른 맵이다.
다른 맵이라고요?
그런 거 아니야? 다른 맵 같은데 이거.
다른
뭐야, 다들 어디 갔어?
맵이 다른가?
뭐야, 저거 없이 시작했어요. 다들 어디 갔어요?
우리 한 명 없다.
아, 레디 안 눌렀어. 잠깐 나가세요 여러분. 다 나가세요. 아, 레디 눌러라고. 아이씨.
잠시 후.
아까 맵이다.
자.
아, 뭐
나이스.
아니, 뭐야? 뭐
건맨.
안 움직여.
아니, 하나 뭐야 이거?
누구야?
저
야, 이거 사기캐 뽑은 사람이.
아니 진짜.
아니, 나 몸이 안 움직여.
아, 안 돼.
아니 때리고 치는 거 뭐야? 아 지금 컨트롤 잘하는 줄 알아. 뭐야?
아이스 에이지.
아니,
아, 제발. 몸이 안 움직여.
거기 떨어지면 죽는데.
너무 빨라. 나 너무 빨라. 내 속도가.
아.
안 돼.
벌써 바퀴.
뭐야? 떨어지면 죽는다 여기.
아니
맵이 어렵다.
나 다 날려.
견제하고.
뭐야 뒤에서 누가
똥캐로 빨리 달.
날려. 날려.
일로 와! 아! 근데 좋지.
점프 안 되는데 저는?
본인도 죽었.
좋아, 가는 거야.
아니 개화나네 진짜.
이러지
뭐야 이거 플레이.
아 뭐야 버터플라이 뭐야?
안돼.
아니 잡았어.
뭐야 이거?
아니 여기서 방해하잖아. 아니 사람 말아 개열받네 이거.
달팽이는 오버야.
먼저 갈게요. 먼저 가겠습니다.
아 잠깐만.
에라이.
곰팡이
7초.
아, 이거지.
끝. 이거지. 아, 여기에 상관없나?
아니 러너 형 내 옆에 있었는데.
아 이거 재밌네.
아,
뭐야 너무 재밌는데
이거.
어떤 느낌인지 알겠다.
재밌네. 아 재밌네. 1등 하니까 재밌네. <laughs> 그럼 다음 맵 가볼게요. 아 재밌네. 마피아 게임 할 거예요 오늘은.
오, 재밌겠다.
마피아.
내가 또.
오늘 업데이트했대.
오.
광부는 암살자를 알아내 투표로 추방하거나 합심하여 광석을 모두 캐내면 승리합니다.
아 광부가 약간 시민 같은 거네. 그러면 채굴 제한 시간이 있습니다.
광석 뽑는 게.
제한 시간이 모두 지나면 암살자가 승리하죠.
그쵸.
오,
암살자 시체를 치울 수 있어. 신고 못한대.
우와. 이러면 완전 범죄 아님 그러면?
경찰이 있는데 경찰은 다른 유저를 처치할 수 있는데 광부를 죽이면 같이 죽는다.
경찰이 좀 해줘야 되네.
아, 잘 찍어야겠네 이거.
네, 암살자를 찾아서 죽여야 된다.
아 이거 트롤링 분명히 나올 것 같은데 어떡하지? 스파이.
스파이.
와.
스파이는 암살자로 보이는구나 걔 눈에는.
아, 혼란을 줘야 된다. 점시간은 회의 중에 사망 유저의 직업을 볼 수 있습니다.
오?
사건 신고된 유저만 볼 수 있어요.
아, 죽은 사람만 딱 그 신고된 사람만.
다음 미치광이.
미치광이는 아 투표로 자기가 달려야 된다.
아.
오케이.
당신은
아, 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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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마.
아하.
안녕.
우리 이렇게 디코 키고 해도 되나?
맞아.
이거 인게임 보이스 있어요?
아, 디코로 같이 재밌게 하자 그러면.
견자희님 제가 지켜드릴게요.
누가 자꾸 불 끄는데?
룩삼님 뭔데요?
저는 광부 지킴이.
저도 채굴 좀요.
채굴 합시다. 여기 사람 많네.
일하는 중. 어 뭐야?
채굴 중.
어?
뭐야 왜?
죽었나 본데 누구야?
예,
죽으면 마이크 끄죠.
아 마이크 꺼야. 아 오케이 오케이.
네, 효니가 죽은 거 같거든? 그러면 누가 있었지 효니가?
같이 있는 거 못 봤는데.
얘는 어디서 혼자 어디서 죽은 거야?
던 따라온다. 던 나 따라온다. 던 나 따라온다.
사건 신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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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살인사건 발견 뭐야?
신고한 유저.
룩삼이고요. 따효니를 발견한 건 아니고요. 사건 신고 버튼이 활성화된 거를 먼저 발견했어요.
룩삼 씨.
어딘지는 모르겠습니다.
미니맵 어딨죠?
룩삼 씨.
에?
당신 밑에 시체가 있었으니까 그게 반짝거리지 않았을까요?
<laughs> 근데 발견을 못했는데.
그러니까 발견을 못하죠. 자기가 죽였으니까 그냥 밑에 시체가 있던 거 아닌가요?
근데 자꾸 던님이 저 따라왔어요.
저도 던의 무빙이 좀 이상해요.
저는 물소라서 그럴만해요. 네.
현재는 아닐 거예요.
네.
제가 현재
잠깐만요. 제가 전문 그건데 직업을 알 수 있거든요.
누구 직업을 알았죠 그러면?
그럼 따효니님 직업이 떴습니다.
아니 왜 하필 죽은 사람을?
아니 그런 직업이에요?
죽은 사람이
그런 직업이에요?
그런 직업이에요.
직업이 뭔데요?
나 던 찍을래.
나도 던 찍을래.
나는 왜? 아니 이거 감정적인 사람들.
나는 러너예요.
아니 뭔데 이거 왜?
나는 러너 형.
인기 투표 하자.
아 인기 투표 그래. 인기 투표라면 받아들이겠어.
뭐야?
어?
뭐?
내가 무빙이
대박인데?
그래.
아 괜히 쫓아온 게 아니었네 그럼 아까.
아 그래 그렇다니까.
불순한 의도로 접근을 했구나.
이게 물소여도 약간 티 안 나게 물소짓을 하려고 노력하더라고. 근데 방금 너무 티 났잖아.
신고가 됐다며. 그러면 시체가 있던 거지.
어 뭐야?
오.
아유.
쿠오야 어디 갔어?
나 지금 플러리님 지나쳤어.
여러분들 나 좀 전에 쿠우를 발견했는데 쿠우가 벽 너머로 넘어갔는데?
어?
그러면 쿠오님이 범인이야.
어디?
여기 있다. 쿠우 여기 있다.
그래.
아니 벤트를 탔다는데?
벤트를 탔어.
범인인 걸로 하죠.
전 제가 직접 봤기 때문에.
근데 쿠우님이 탐험가일 수도 있어요. 저는 쿠우님 믿어요.
아니 근데 쿠우가 아무 말을 못하는데?
아무 말이 없는데 이거는 걸렸기 때문에 이거는 당황해서 말을 못하는 거거든요.
제가 탐험가예요.
일반 시민은 못하는
진짜?
저 일반 시민은 못하는구나. 그리고 제가 쿠우야 너 어디 갔어?
네.
이랬는데 나 여기 지금 누구랑 같이 있는데 이러는 거야. 내가 지금 벤트 탄 거 보고 물어본 건데.
벤트 타고 넘어가서 플러리님 마주쳤는데 플러리님도 하나도 의심 안 하셨.
아니 플러리님!
네? 왜요?
벤트 타고 넘어갔는데 못 보셨어요?
당황해가지고.
일단 쿠우 투표하죠.
쿠우님 왜 해명 안 해요? 내가 범인이라고.
내가 범인이 아니라고 해명을 해야지. 왜 웃고만 있어요 당신.
아니 당황해서 당황해서.
아니,
왜 해명 안 해?
너무 말도 안 되게 걸려가지고.
잘 가시고요. 나이스!
자, 마지막 게임 저희 이제 마타 모르기예요.
야, 이게 진짜죠?
이게 이제 저희가 이제 이게 진짜 게임. 15분 딱 타이머를 재고요. 거기서 가장 높이 올라간 사람이 30만 원 획득.
아, 이거 only up 저거네.
10분 되면 딱 시작하겠습니다. 그래서 35분까지 딱 마무리하시면 돼요.
나
네.
출발해.
방향키를 사용해 계단을 오를 수 있어요. 마력.
방향키.
아, 나 이거 뭔지 알아. 나 이거 체약하는 거 봤어.
아, 잠깐만.
어? 버그인가?
뭐가 다른 게 있나? Alt랑 스페이스바가 있어요, 여러분? 어? 이거 마력 충전을 하고?
아,
오? 너무 늦게 하면은
난 스페이스바를 먹은 게 아니라 물을 그냥 먹은 건데.
이제.
화면이 또
아! 아,
스페이스바로 물을 먹으라고?
아. 어? 가다가 죽는데? 너무 느리게 적은가?
180계단.
180 갔다고?
안돼! 260계단 안 돼!
260?
오, 260? 아니 260 고수인데?
왜 이렇게 잘해? 와, 씨, 어려운데?
저 316.
오!
316? 오케이.
왜 이렇게 잘해 다들?
압박 한번 심어주고.
안 돼! 아, 너 빨리 해야 될 것 같아. 급해!
470!
오!
뭐?
470? 아씨, 뭐야. 아씨, 오히려 마음이 급하면 안 되고, 진짜. 마음 급하면 안 되는 게임이야.
천천히 해야 돼.
근데 너무 천천히 또 안 돼. 아, 왜?
<laughs> 자문자답이에요 혹시?
아니, 이게 뭐라고 열받냐?
미치겠네 이거 진짜.
빨리 안 가면은 에너지가 떨어져가지고 중간에 죽어서.
맞아.
응.
뭐야 이거?
아니.
뭐야 이거? 우와 이거 화면 옆으로 꺾여?
어? 거기까지 간다고?
아씨.
아니 대체 어디까지 가신 거예요?
319까지 갔는데 화면이 옆으로 꺾여.
와.
어?
아, 378. 아, 이거 아깝다. 아, 씨.
와 진짜?
코인이 378.
아.
진짜 미치겠네. 이게 너무 단순한 게임인데 안 되니까 열받아.
아! 아니 재빠르게 두 칸 올라갔잖아. 왜 이거 너 떨어지는 건데. 아니 한 칸 떨어진다고 사람이 죽냐고. 바로 아래로 내려가서 다시 시작하면 되지. 왜 망하는 건데 이게.
진정해 진정해. 현이쿤 단순 게임이야.
에이,
뭔 소리야. 과몰입하려고 게임하는 건데.
<laughs> 너무했어 너무했어. 저 캄 다운.
아, 이거 존나 열받네. 왔다리 갔다리.
이거 뭐야 진짜. 이게 말이 되냐고 진짜.
침착해야 돼.
어 맞아. 프레임 드랍 났을 때 갑자기 한 번에
그때 한 번에 더 누르게 돼.
아,
내 입력은 들어갔다고 믿는 사람이 있으니.
너무 어려워.
허당당당.
자, 마감이에요, 마감. 어, 결과 나왔습니다.
결과 공개하겠습니다. 진수님이 348로 1등 하셨습니다.
이야.
와. 인정.
뒤집어지는 거 극복했다고 나는.
아니 나도 거기서 당황해가지고 씨, 아,
어떻게 극복했지?
나아갔다랄까?
고개 돌렸나, 이렇게?
하늘이 어떻게 뒤집어지는 거냐고.
화면이 뒤집어졌어?
300등 막 300이 막 위로 갔다 아래로 갔다 막 이래.
죄송합니다. 스트리머 잘못 골라서 못 보여드렸네.
아, 아닙니다. 잠깐만요. 그래서 진수님 그 상금으로 뭐 하실 건가요?
맛있는 거 먹고 제 윤택한 생활에 보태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또 마무리로 이벤트가 지금 진행 중인데 이벤트 첫 번째로 각 회차별로 진행되는 월드 플레이 인증 스크린샷을 남기시면 됩니다. 10분께 선정해서 기프티콘을 드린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벤트 크리에이터 대결 월드 1위 크리에이터보다 기록을 더 좋게 하시는 선착순 5명.
오호, 348.
그러니까 진수님의 348보다 더 높은 점수를 기록하는 5분, 선착순 5분.
348.
이거는 당첨자 안내는 5월 31일 수요일날 이내까지 개별로 여러분들께 채팅으로 안내한다고 하니까 많은 또 이제 관심 부탁드리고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저희 광고 합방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예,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재밌었습니다.
예, 다음에 뵙겠습니다. 또.
영상이 다 끝났나 보군요. 혹시 시간 괜찮으시면 여기 앉아서 저랑 다음 영상 보러 가실래요?